주상전하, 배우는 사람은 모름지기 심신수련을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의 뚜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배움에 있어서 항상 마인드 컨트롤, 어, 심신수양이 에, 필요하죠. 우리가 주식할 때도 항상 어, 심신수양, 공포와 탐욕의 마음을 항상 다스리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대바이오에 대한 부분. 자, 뭐 새가 어, 어, 그 지난지가 한 구 일 지났네요. 보면 어, 시간 또 엄청 올해도 또 엄청나게 빨리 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어떤 에, 부분도 있는데, 우리 현바가 정말 어떤 엄청난 불기둥 정말 어, 나와주는 이런 부분 한번 어, 꿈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다 잘 돼야 돼. 그래서 현대바이오 조정 끝난 후 다시 훨훨 날까? 코로나 치료제 가능성 탐색물질 임상 이상에 착수한. 그래서 보면요, 어, 결국에는 현대바이오사이언스 코로나십구 치료제 탐색 중인 물질 씨비의 임상 이상을 본격 추진한다는, 어, 이렇게 해서 어, 십이월 마지막 투약에 이어서 음, 이달 삼 일 환자 관찰 기간이 종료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어, 좋은 재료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나와주는 어, 모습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래서 현대바이오가 진짜 막 여기서 막 불덩이 막 나왔는데 보면, 그쵸? 어, 그렇게 해서 서서히 좀 좋아지는, 어, 그런 부분. 그래서 세락선에서 여기서 딱 걸터 앉아 있네요. 다행히. 어, 걸터 앉아 있으면서 쎄하게들이, 아, 이 개미들 다 터났나? 어, 이제 매주 거의 다 끝났는데? 뭐 이렇게 판단하면서 이제 재료가 딱 나와주면서, 어, 준비 요인 딱 하면 앞으로 막 치고 나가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재료가 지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재료도 좀 우리에게 좀 유리한 방향으로 이렇게 에, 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이런 가격선에서는 좀 thank you한 가격선이어서 어, 다시 한번 좀 올라와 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은 또 충분히 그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어, 지금 뭐 전 세계가 지금 형들아 또 이게 델타와 오미크론이 서로 섞인, 뭐 섞이라고 얘기 안 했는데 섞인 이런 부분이 또 나와서 또, 또 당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에, 동지중해 섬나라 키, 키프로스의 공화국에서 이게 또 이게 신종 코로나 감염증이 나왔대요. 보면 이거 굉장히 무섭습니다. 보면 그런 부분에서 델타 변이와 오미크론 변이가 섞여 잡종 변이가 발견됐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고요. 그래서 키프로스 대학 생명공학 분자 바이러스 역학 연구소의 소속 전문가들에 의해 잡종 변이가 발견됐다라는 보도. 이런 부분은 앞으로 우리의 현바의 경구용 치료제가 어? 빨리 필요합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에, 이런 부분 심각하네요. 음, 델타 크롬. 근데 형들아 이거 보면 와, 이거 뭐 수, 벌써 스물다섯 명이나 또 이나 걸렸네. 보면 어, 키 바이러스. 오미크론을 결합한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이 새로 발견됐다는, 음, 이거 좀 전에 봤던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미크론과 델타가 결합된 변종을 발견했다. 그래서 연구진은 이번 발견에서 델타 유전체 내에서 오미크론과 유사한 특징을 확인을 했다라고 말해주고 있고요. 델타크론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그래서 코스트리키스 팀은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례를 스물다섯 건을 이렇게 확인을 했대요. 그래서 분석 결과 코로나십구 감염이 됐으나 입원하지 않는 환자보다 입원한 환자들 사이에 이 변이 바이러스가 복합 감염되는 확률이 더 높았다는 그런 점을 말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야, 이건 참, 참 이게 이런 거 보면 또 코로나 종식은 이제 또 안 오는 게 아닌가 막 되게 무섭습니다. 또 그래서 연구팀은 델타크론 감염 연구 결과를 칠 일 바이러스 변화를 추적하는 국제 데이터베이스를 전송을 했다. 그래서 아직까지 변종이 병리학적으로 더 감염성이 높거나 중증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밝혀진 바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래서 이 균주가 델타와 오미크론보다 우세할지는 어, 미래에 알게 될 것이라는, 그렇죠. 어, 이런 부분이 되겠고, 뭐 아직까지는 국내에 이런 어떤 어, 그 부분은 없다라고, 국내 확진 사례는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다행스럽게. 음, 그런 부분이 되겠고, 어, 뭐 중국에서는 천오백만, 얘네들은 참 이게 언제까지 이런 어, 완전 이게 봉쇄 예, 이런 게 가능할지 예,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어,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한 달 앞두고 베이징과 인접한 텐진에서 코로나 새 변이가 이렇게 확진된 이런 부분도 또 무섭죠, 보면. 음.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의 현바의 경구용 치료제의 그런 어떤 필요, 아, 필요한 모습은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런 가격선에서 어, 다시 한번 재료와 함께 에, 크게 올라와 줄 수 있는, 자, 보면 어, 우리가 정말 어떤 슈팅 나오다가 살짝 쉬었다가 이제는 좀 재차 슈팅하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줄 때가 됐죠, 보면. 그래서 형들아, 여기에서 이 거래량 형들아 눌려줬다가 음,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 좀 더 터져줘야 되겠죠, 보면. 어, 이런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현바가 어, 어, 수급에 대한 부분이 어, 이렇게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질 때 간다고 보면 돼. 여기서 이거 점진적인 감소의 거래량 이거는 양호합니다, 보면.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보기 전에 우리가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형들아. 음, 그런 부분. 자, 보면 어, 요 마이클 마스터 형이 얘기한 음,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 들어가기 전에 나올 지점을 미리 정해두는 게 중요하다. 이유는 무엇일까? 그때가 매매에 진입하기 전에 완전히 객관적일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기 때문이다. 어, 마이클 마, 마스턴 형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우리도 뭐 현바가 우리 우리 나름대로 어떤 어, 어떤 가격 그 가격이 에, 가치가 있는지 그렇게 결정을 하셨죠. 그러면 그 결정대로 어, 하는 게 중요하다 보면. 그래서 진입하고 난 다음에는 이게 생각이 좀 바뀌죠. 하지만 에, 진입하기 전에 에, 목표가를 정하는 건 이런 게 예, 굉장히 또 어, 중요한 에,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또한 리처 데니스 형이 얘기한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에게 매매란 어, 자신에게 다소 유리하도록 어, 조작된 에, 주사위를 던지며 베팅하는 것 같다. 에, 요런 점. 어, 그러니까 베팅 확률이 유리할 때는 많이, 좀 많이 베팅하고, 어, 베팅 확률이 좀 낮을 때는 적게 베팅하는, 강약, 중강약 뭐 이렇게 해서 그 베팅 금액을 이렇게 조정하는 게, 이거는 좀 트레이더나 투자자나 좀 엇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유리할 때 좀 이렇게 많게, 불리할 때는 적게, 뭐 이런 어떤 포커스를 항상 어, 포커스를 두셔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대바이오에 대한 부분. 자, 얘네들이 주가에서 매집에 대한 패턴이 테스트를 좀 했죠. 보면 어, 테스트를 하다가 어, 보니까 어, 다시 좀 흔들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었나 봐 보면. 어, 그러면서 얘네들이 흔들면서 어, 개미털기 개미털기 오바 하면서 개미털기 하면서 어, 이제 끝나가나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가잖아 보면. 어, 그래서 어, 이 재료가 이제 좀 충분히 나올 때가 좀 되, 되었고요 보면. 어, 이런 어떤 상황에서 어, 패턴에 대한 부분은 또 어, 긍정적인 그런 어떤 패턴이 어, 나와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서 주가의 패턴에 눌려주다가 음, 다시 한번 어, 점진적인 어떤 어, 상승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은 형들아 어, 또한 좀 나올 때가 어, 되었다 보면. 어, 그래서 우리 현바가 정말 어, 이제는 어, 세계적인 어떤 경구용 치료제의 어떤 어, 레전드가 되는 어, 그런 순간이 좀 어, 나와야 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떤 주식이 정말 내 마음 같지가 않네요, 보면. 그래서 에, 주식이 좀 어렵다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참 매 순간이 인내고 매 순간이 예, 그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하죠, 주식이. 뭐 그런 데서 또 매력이 있는 거 아닐까요, 보면. 예, 그래서 또 내일 또 어, 장이 또 시작됩니다. 우리 같은 주식쟁이는 또 와, 월요일날 또 어떻게 장이 될까 뭐 이렇게 <laughs> 뭐 생각이 드는 그런 점이 있죠. 그래서 내일부터 또 장이 열리는데 우리 현들한테 또 항상 좋은 결과, 어, 시장에서 생존하는 음, 그런 거 음, 항상 어, 우리가 어, 바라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됩니다. 자, 항상 큰 그림을 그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존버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